아, 이제 조사를 마치고 나오시네요. 예, 몇 시간에 걸쳐서.
아우 애쓰셨어요. 아이 본인은 또 담당 본인 일이니까 원래 뭐 가야겠지만 변호사님 너무 애쓰셨네. 몇 시간이나. 뭐 시간당 팔십만 원인데 시간당 팔십만 원 아니에요 지금.
여기 잠깐 앉아서 조금 설명 좀 하고 가면 어떨까 싶은데?
야, 우리는 빨리 화장실만 갔다 가자. 여기 앉아놓고서. 어땠어요? 왜냐면 중요한 사람 온 김에 그거 하지.
예.
야, 이렇게
아, 예. 에,
다른 맛을 줘. 다른 말. 다른 맛.
오늘 오후 지금 두 시부터 한 세 시간 정도, 어, 수사관의, 어, 조사를 받고 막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수사는, 어, 정말 참 솔직하고 진실한 이런 하나의 수사였다고 생각합니다.
변호사님 조금만 앉으세요.
어, 어떤 억압적인 이런 면도 없이, 에, 솔직하게 여기까지 이 오일팔에 대해 가지고 제가 보고 듣고 느끼고 또 마지막에 발표 명령하는 걸 그대로 나는 진솔하게 이야기를 했고, 또 이런 사실에 한번 대해 가지고 어, 적절하게 또 우리 또 변호사님께서 또 적절하게 또 어드바이스 멘토를 또 하시면서 끝까지 이렇게 또, 어, 하시는 머리에 아마 오늘 수사는 예상보다도, 어, 상당한 어떤 그 좋은 결과가 나올 걸로 예측을 하면서 또 앞으로 또, 어, 저희가 지난주에 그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와 또 오일팔, 음, 그 <clears throat> 이런 기념재단을 고소를 했는 걸 분명히 언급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언급을 함으로 해가지고 저들도 나를 갖다가, 어, 고발을 했지만도 저들도 나의 피고소인이다, 피의자다. 그러니까 쌍방 함께 나갈 수 있는 이런 걸 갖다가 이야기함으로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나는 또 현재 이 상태에서는 내가 또 피의자니까 저쪽도 나의 피의자고 나도 저쪽의 피의자다. 함께 쌍방이 피의자의 신분으로서 피의자이기도 하고 고소인이기도 하고 고발인이기도 하고 이런 상태에서 이와 같이 이렇게 싸움이 진행돼 나갈 것이고, 또 앞으로, 어, 검찰에 송치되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여기서는 이야기를 하다가 정확하게 이야기 못하지만도 앞으로 좀 더 그걸 내면적으로 더 조사를 하고 난 이후에 추후에 우리가 또 넣는 자료 넣는 걸 하다가 검토하고 난 후에 최종적으로, 어, 결정을 짓는다는 식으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
아, 바로 송치한단 말 안 했네. 그죠? 말 안 했.
어, 거기서 핵심적으로 좀 곤란한 그런 그 어, 질문 내용이 있었습니까?
핵심적으로 어려운 질문은 없었습니다. 그, 이 그 특히 이제 그 발포 명령 상황에서 어, 실탄이 나왔는 이런 상황이 어떻게 나왔느냐, 발표를 어떻게 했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나는 마지막에 또 언급을 또, 어, 이 그 오일팔은 최고 중요한 것이 여러 가지 많지만도 이 승리의 요인이 에, 기도 분위기를 유-, 유지하고 또, 또 오일팔에 에, 카이로스의 시간에 에, 발포 명령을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성공을 한 것이었다. 여러 가지 요인도 많지만도. 그래서 이, 이런 사례를 이야기한다면은, 어, 노르망디 상륙작전과 또 아울러서 이스라엘의 육일 전쟁을 이야기를 할 수 있다. 이 정도도 언급을 시켰습니다. 그러니까 이 오일팔의 그 진대원의, 에, 어, 오일팔의 그, 어, 금남로 전투가 알면은 알수록 이것이 굉장히 전 세계적인 최고의 전투였다. 가장 어려운 여건하에서 가장 완벽한 전투를 만들어내는 전투였다. 이걸 갖다가 앞으로 알릴 수 있는, 또 이걸 알므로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역사적으로 진실을 알고 또 아울러서 자유민주주의가 바로 설 수 있는 이런 하나의 에, 텃밭을 만들어 나가는 하나의 시금석이 되었지 않, 않나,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그 조사관의 태도는 좀 어땠던 것 같아요?
도서관의 태도도 아주 그, 어, 그 성실하게 하고 뭐 강압적인 이런 것은 없었습니다.
정중하게 하던. 예. 근데 거기 고소장 조사받으러 연-, 어, 연락 받았을 때 기소시킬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의 언급이 있었다고 그러지 않았나요?
아니, 송치, 송치한다.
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여기만 하고 난 뒤에 그 아마 어, 기소를 할 확률은 아직은 이야기 못 하는데 오늘 이야기로는 뭐 어, 한다 안 한다 이런 이야기가 없었고 앞으로 좀 더 이제 자, 자체 내에서 조사를 하고 난 후에 기소 여부를 결정을 할 겁니다.
아니, 송치.
이제 송, 송치, 송치, 송치.
송치 여부 말하는 거야. 기소를 자기들이 한 게 아니고, 송치만, 송치조차도 지금 안 한다고 이야기하면 변한 거야, 변했어.
오케이. 에, 그 이제 그 어, 검, 검찰에 송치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것도
<laughs> 말을 바꿨어. 어, 송치 이야기를 확실히 못할 정도면 우리 온 거지.
자, 그러면은 그 자료는 뭐 어떤 그 것들을 좀 제출하셨어요?
분위기가 확 바뀌었네. 변호사 대하고 하니까 틀리네.
자료는?
네, 자료를 갖다가 어, 제가 충실하게 만들었는데 이 충실하게 만든 자료의 내용의 중심이 에, 젊은이들과 전후 세대들 이런 사람들에게 오일팔을 갖다가 음, 계몽시키는 이런 역할을 갖다가 할 것이고 또 오일팔에 까지 몰랐던 사항들을 갖다가 알게 하는 일깨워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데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어, 많은 자료를 만들었고 추가적으로 또 이 오일팔 이걸 갖다가 어, 정말로 이것이 그 당시에 정당했다. 정당했고 이것이 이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이 나라를 지키는 가장 큰 역할을 한 것이었다. 이런 내용을 추가를 시켰습니다.
그러면은 그 질문 사항에서 그 집단 발포가 있었다고 하는데 왜 그것을 다른 사람은 증언이 없는데 왜 혼자만 주장을 하느냐 이런 질문은 없었습니까?
이런 질문도 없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어, 좀 허점이 있는 것 같으네.
<laughs> 네.
<laughs>
어, 뭐 용감하게 혼자 발표했기 때문에 부사관들 말 못하지.
네, 그럼 오늘 저희 조사는 이제 만족스럽게,
병사들도.
이건 책도 그 혼자 썼느냐 하는 거 물을 때 혼자서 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남들 개입 없이 이렇게 내가 보고 듣고 겪고 당하고 최초 발포 명령을 한 이런 내용을 어, 팩트로 리얼하게 사실대로 쓴 것이니까 이건 하나도 거짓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었습니다.
네, 네.
그것도 중요한 질문이었네. 유도 질문이어서 함정이었네, 이거. <laughs> 답을 피했어.
그럼 오늘 그 만족스럽게 다 대답은 하신 거네요?
어느 정도 약간 미흡한 거는 또 변호사께서 또 중간에 약간의 코치를 넣는 머리에 한층 더 아름다운 결과가 난 걸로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어 마지막으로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끝까지 남아 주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성원하는 그 무언의 성원이 저에게 더 큰 힘이 되었다고 봅니다.
우리 기도 많이 했습니다, 목사님. <laughs> 박사 기도 많이 했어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니, 일단 뭐 송치 이야기가 확실히 안 나왔을 정도면은 확 바뀌었다.